디어 정은, 수고가 많았지? 고민도 많았고, 지금은 어때? 잘 해내었다. 늘 격려해. 그리고 감사한 마음이 가득이지? 히히.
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매디슨 카운티의 다리 폐막을 앞둔 은태에게. 어때? 할만했어? 정말 즐겁게 잘했어? 난 지금 공연 전인데 굉장히 설레요. 설레인 공연 행복하게 마무리했길 바래. 매디슨 사랑해. 라고 썼습니다.
디어 지연에게. 눈이 내리고 너무 추웠던 오늘이 생각나겠지? 지금은 조금은 더워지지 않았을까 생각해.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흘러 마지막을 앞둔 지금 넌 어떤 마음일까? 늘 행복하길.
막공을 앞둔 재림아, 순간을 포착하는 사진처럼 너의 인생에 있어서 소중했던 순간, 잊고 싶은 순간, 가까운 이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순간들을 꼭 포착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 고생했다. 잘했어.